형이 시범을 보여줄게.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수영을. 어?
형, 어.
비 온대? 비 좀 꺼줄래?
어? 알겠어.
역시 마인크래프트는
알겠어. 시간을 지배하는 자!
뭔가 헐크 같은데.
아, 기분 탓이야, 형. 잘못 들은 거야.
나 안 꺼지지, 왜?
응?
나 비가 안 꺼져.
안 꺼져? 예.
자, 일단은 형이 보여줄게.
응.
봐봐.
예.
야호! 받는다.
음.
이야, 뿡! 어때?
와, 재밌겠다.
너도 해봐.
나 한번 해볼게.
유후! 둥글레, 둥글레.
간다.
둥글레, 둥글레.
어, 아! 아!
어, 야, 괜찮아!
아! 형, 나 다리 아파.
이야!
아, 형 괜찮아.
괜찮아. 슥슥슥슥슥슥.
아,
됐어?
저, 그, 근데 조금 아파. 형, 오늘 그냥 자는 게 어떨까?
그래. 학교 형이 데려다 줄게.
음, 고마워.
내일 학교에 갈 때 업혀줘.
음, 아니, 괜찮아. 걸어갈 수는 있어.
어, 그래.
음.
가자.
음.
어디서 잘 거야?
내가 오늘 여기서 잘게.
안 돼. 내 자리야.
<coughs> 알았어. 그럼 나 오늘 여기서 잘게.
대장?
음, 잘 자. 음, 음.
아, 나 지각이야!
어.
너만 지각 아니야! 짜증나.
형, 오늘 나 혼자 갈게.
어, 어. 샌드위치 두 개 놔뒀으니까 그거 가져가고.
음, 나 우선 갈게. 나 먼저 갈게.
너 교과서 안 들고 가!
들고 왔어!
없는데? 내일 교과서 아니냐? 맞네. 나 간다.
으아! 지각이다!
넌 지각 아니냐니까. 잘 뛰어?
야, 내 지각이다! 선생님 오늘 엄청 일찍 오라고 했어! 으아!
다리는 나니?
어, 나온 것 같아! 지각이라고 하니까 엄청 빨리 나왔어. 아, 지각이다!
형은 원래 지각이야.
형!
어?
형!
왜?
우리 운동장에 소가 살아!
진짜?
와, 우리 운동장에 소가 있어!
어디 어디? 오.
우리,
아니야, 자연 회수하지 말라고 하셨어.
그게 아니라 소가 우리, 형, 근데 저거 위험한 거 아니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 우리 소가, 저거 우리 학교에 소가 저거 인공잔디 먹는데? 가짜 잔디.
야.
알겠어. 우선 나 교실 들어갈게.
그리고 사 학년쯤 되면, 아, 삼 학년쯤 되면은 너는 이제 실험을 할 거야.
음. 음.
그러면 실험복, 이 형처럼 실험복 입고 와야 돼.
어떤 실험?
알겠지?
어, 근데 형 이 학년이잖아.
삼 학년쯤 되면, 근데 이 학년도 해.
아, 그래? 그럼 우선 나 들어갈게.
응. 어, 빨리 들어가.
음,
나는 더 늦었어.
어.
에휴.
와, 학교 끝났다. 아, 근데 형은 아직 안 끝났나? 형 반에 한번 가봐야겠다.
자, 교과서 이십팔 페이지 펴라. 네.
아, 아직 안 맞췄네.
아, 예.
나 먼저 가야겠다.
자, 국어 시간입니다.
나 먼저 가야겠다.
지루야. 자, 다음 시간은 바로 실험!
따!
예! 드디어 실험이다!
아, 선생님 목소리가 얼마나 크면 실험이 여기까지 들리는 거지? 어, 목소리가 헐크 목소리네. 자, 아, 이제 집에 들어가야겠다. 아, 자! 일단 짐 챙겨야겠다. 다시 짐 챙기면서. 어. 다시 이거 오늘 빵을 하나도 안 먹었네. 근데 형 없으니까 심심하니까. 어, 저기 목욕 저기 놀이터 아, 또 아니면 목욕탕에서 놀아야겠다. 랄랄랄라 신나는 목욕탕. 어, 어, 다이빙 해볼까 이번엔? 어, 하나, 둘, 어, 벌써 놀다 보니까 일몰이 됐네. 어, 어,
루랄라. 동생이 보면 얼마나 좋아할까?
어, 저거 형이지?
엄청 좋아하겠지?
어, 형! 형!
어어어!
여기 옥상에!
어, 알아.
봤어 벌써?
어.
형을 데리러 갈게.
내가 너를 주려고 장난감을 사왔어.
그래? 어떤 장난감인데?
아니, 장난감 아니야.
<coughs> 뭔데?
넌 고, 고등학생인데 장난감을 뭔.
아, 응? 나 초등학생인데.
바로 목검!
어, 못 꺼? 왜 못 꺼?
목검.
그니까 못, 왜 못 꺼?
목검? 목검 왜냐면 목검은 그냥 뭐 네가 그냥 휘두르거나 막 나쁜 사람 만났을 때 그냥 때려.
응, 응, 응. 그래?
때려.
형, 아니야?
응?
그냥, 아니, 아니야.
너 때리려고 했지? 설마. 그리고 형이 티비를 사, 엄마가 티비를 보냈대?
형, 형 그거 형 그 짠 거 거짓말이고 설마 학교 거 세배 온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진짜지? 나, 사- 나 형만 믿을게.
티비 설치한다.
어.
조립하고 있어.
<laughs> 형, 티비가 정말 한 조각 한 조각 되네.
<laughs> 아, 진짜. 아, 원래 어쩔 수 없어.
와, 티비가 무슨 플라, 티, 와, 티비가 무슨 스폰지밥에 나오는 플랑크톤 안에 같다.
야, 조용히 해.
<laughs>
나 안 깔아준다, 이거.
아, 미안해, 형.
근데 뭘 깔아줘?
나 이거 안 해준다.
아, 미안해. 말 잘 들을게.
그래.
음.
됐다.
됐어?
의자도 보냈던.
의자? 엄마, 엄마가 되게 많이 보내셨다.
맞아. 너 엄마 말 잘 들어, 엄마 오면.
음, 알았어.
다음 주에 엄마 온대.
어, 진짜?
응, 진짜야.
오랜만에 엄마 보겠다.
그래.
형, 근데 일몰이 지나고 보니 벌써 저녁이 됐어.
응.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자.
음, 형 이거 소파 좀 다 설치하고 갈게.
형, 형, 소, 오른손의 힘 정말 세다. 소파를 그냥 맨손으로 뚫어, 뚫어 그냥 부시네. 형, 형, 오늘, 형 오늘 오른손에 흑염룡이 아니야?
어?
형,
뭔가 잘못 들은 거 맞지?
어, 잘못 들었어.
진짜지?
응, 잘못 들었어.
내 장비 도구를 일단은.
아, 뭐야, 도끼다! 잠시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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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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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왜?
그 도끼 뭐야? 학교에서 쌤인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아이 뭐라면 삼부에서 쌤인 거라 해. 아니 이거는 형이 도구 창고에서 꺼낸 거야. 도구 창고.
학교 도구 짱구?
<laughs> 아, 진짜. 아, 아, 동생이랑 안 놀아줄 거야.
<laughs> 아, 네, 미안해.
어. 동생이랑 갑자기 동생을 두드려 패고 싶다.
아이, 김어디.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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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피나. 아, 손에 피나.
피나들 만들어. 죽었으면 좋겠어 갑자기. 아, 내가 참는다 진짜.
음, 근데 형 손에 나 피나. 나 피가 너무 많아.
아, 너무 말이 많아. 이 자식아.
아!
말이 많아.
아!
죽을래. 말이 많아.
아! 아, 엄마.
엄마 없어. <laughs> 자기가 여기는 내 집이야.
엄마.
비밀번호 바꿔야지.
엄마.
비밀번호 바꿨어.
엄마.
제가
그렇게 된 동우는 곽규민 형을 복수하기로 하는데, 내가 꼭 이 나무검으로 그 형을 복수하겠어. 감히 날, 날 도끼, 도끼를 내 손에. 어, 형 안녕.
형 안녕?
안녕, 이건 보여?
어, 그 뭐야?
다이아몬드 이건 마검이야.
마검?
신상이야.
마검이 뭐야?
응? 한 방에 죽는 거야. 일로 와봐.
어, 음, 왠지 느낌이 좀, 응?
봐봐. 돼지가 있지?
응.
한 방에 죽어.
와, 고기다! 감사합니다.
독이 내놔, 동생아.
<laughs> 응?
내가 착각에 할 테니까 진짜 와봐.
응.
비밀번호 알려줄 테니까 빨리 와.
뭔데?
형이
말해줘. 응. 응.
좋은 거 준비했어.
뭔데?
진짜.
응.
진짜 진짜.
응.
진짜 진짜 비싼 거야.
응.
이것 봐.
뭐야?
카메라야.
헉! 진짜?
아,
뭐야? 형, 도망쳐!
사진 찍는 거야. 어, 내가 게임을. 미안.
형, 빨리 들어와. 어, 어, 형, 아까 무슨 이상한 일이 이어진 것 같아.
아, 아니야. 봐봐. 아! <laughs>
형, 사진 찍을게.
어.
찰칵! 찰칵! 형, 또 어디 가?
해라.
형, 계속 어디 가는 거야?
아.
학교에서 또 물건 세비러 가는 거야? 응?
연필로 찔러볼래?
아! 아!
돼지고기 먹어.
응? 나 배불러. 형, 근데 이상한 거 있잖아.
응.
어떻게, 어떻게 하루를 했는데 어떻게 배고픔이 한 칸도 안 달 수가 있지?
네가 너무 많이 먹었어, 학교에서.
<laughs>
너 학교 탈출해서 문구점에서 먹었지, 뭐.
아니?
먹었지?
그럼 형은, 그럼 형도 지금 안 배고프잖아.
비밀번호 바꿈.
따! 따! 됐다.
<laughs> 어떻게 뚫었지?
어? 나, 형, 형.
이 자식. 응.
나 나무검 있잖아.
응.
나무검으로,
세타 빼면 돼? 알았어.
그게 아니라 나무검으로 열쇠처럼 만들어서, 나무, <laughs> 나무검을 좀 열쇠처럼.
응? 일로와, 티비 보게.
그래.
형이 또 리모컨을 사왔어.
응.
응? 좀, 좀 대답이, 어, 어중간하다.
왜?
빨리 와.
알았어. 다.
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띠. 형, 형. 보글보글 스폰지밥 바다 공주 스폰지밥.
보고 있어.
어. 네모 네모 스폰지밥 스폰지밥 내 친구. 뚜뚜뚜뚜뚜뚜. 아이, 재미없어. 다른 거 볼래. 뭐야, 채널 안 되고. 채널 안 되고.
롤. 으아!
어, 뭐야? 형, 왜 그래?
어, 어,
형 어딨어?
너, 어,
형 왜 그래? 정신 차려.
숙제가 너무 많아.
<laughs>
숙제가 너무 많아. 숙제, 숙제. 우와, 땅땅땅땅땅땅. 우와, 어, 숙제 너무 많아. 어, 아,
형, 이거 먹고 힘내.
우와, 우와.
형, 같이 가.
뭐였지?
쌀국수 뚝배기.
<laughs> 아, 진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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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쌀국수 뚝배기.
어. 맞다, 너 방학했어?
응? 아, 어, 나 아직 백 일 남았어.
우와, 너무 길어.
아,
우와, 우와, 얘 너무 길어.
형, 형, 채널 보자, 이거.
응?
짱구는 못 밀려.
우와, 짱구야, 오,
쌀국수 뚝배기 뚝뚝뚝뚝
오, 저거 뭐야? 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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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뚝뚝 뚝뚝뚝뚝뚝.
오, 안 되겠다.
어, 꺼야지.
동생아,
응.
나 숙제가 너무 많다.
형, 뭔지, 형, 뭔가 안 좋은.
아, 어, 아파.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형, 정신 차려!
꼬챙이로 한 개 꽂아볼래?
<laughs> 안 돼!
<laughs> 빨리 가자.
안 돼! 음.
벌써 아침이야. 우리 이러고 날 새인 것 같아.
<laughs> 맞다, 형. 나 학교 가야 돼.
어, 잠아! 어, 잠 온다고. 어, 잠아!
형.
어.
땡, 땡. 형.
어?
이따가, 이거 말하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나 학교 가야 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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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왜 나?
형! 형! 형!
어, 응.
형! 근데 그거 나무는 피야.
먹어버려. 어, 나 죽을 거야. 어.
안 돼! 안 돼!
맞췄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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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죽어야지. 어, 내가 죽어야지. 어.
안 돼, 형. 내려가자.
나뭇잎 먹을 거야. 어, 나뭇잎 먹었다.
냠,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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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뒤로 돌아서 봐, 동생아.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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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어.
아!
아.
형, 미안해!
이, 이놈의 족밥을 한대 말라고?
헛! 짠!
안돼!
야! 이제 이 세계는 내가 권력자이다!
뭘 걸려, 에이마.
그 마검은 어디지? 뭐야, 마검이 안, 없어! 아!
난 살아나지, 난 신이지. 그것도 모르고 나를 죽이다니. 아, 나 얘는 신인지도 몰라. 얘는 꿈이었다. 꿈이었다니까.
어, 형.
응?
나 이상한 꿈을 꿨어.
네?
응. 어, 형?
안녕?
아! 그렇게 동우는 형을 이기지 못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끝!
야호!